지금은 맛조개를 잡으러 왔어요. 해삼 잡기가 어려워가지고 맛조개라도 잡아가자고 해가지고. 고고. 아, 운동화에 물 다 들어와.
슬리퍼라도 신고 오지 차라리 날 건데.
그냥 빼요?
어, 바로 잡으면 돼.
무서워. 아!
왜?
애가 나 물었어.
손에다 담아 있냐?
이거 맞아요?
응, 맞아요.
이상하게 생겼는데?
엄청 생겼어.
흔들면서.
살랑살랑 흔들라고요?
어.
확 빼지 말고.
천천히 천천히.
확 빼면 살이.
어, 그렇게 빼.
너무 작다.
여기도 있다.
어, 뒤에. <laughs>
이거 그냥 죽는 거고.
아니, 살아있어.
줍줍.
이거는 진짜 말고 여기는 줍줍이야, 줍줍.
세계 득템.
일로 와봐.
뭐야?
살살 건드려봐.
아, 저게.
들어간다.
저게 살아있는 거 맞아?
살아있잖아.
헐, 이거 뭔데요?
뭐냐, 백합이냐? 너?
줍줍. 불쌍해.
해가 물 다 던져줘야지.
뭐야.
가자.
우리가 살려줄게.
와, 씨발, 이거 뭐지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, 지금.
원래 이 조개가 호미로 캐가지고 되게 잡기 힘든 조개래요. 동죽이라고.
오케이.
이렇게 떼굴떼굴, 그냥 떼굴떼굴 보이죠. 보이죠?
야, 거기 간다.
저기 또 올라온다.
야, 졸라 온다. 씨발, 이거 어떻게 하냐.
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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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.
야, 이거 어떻게 잡냐.
아니, 오고 있는 거 지금.
대박. 야, 주스라고, 이씨.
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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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.
네.
이거.
고기 이렇게 푸는 거 있잖아.
어.
그런 느낌.
떨었다.
그냥 좀 긁어보면 좀씩 나와요.
살짝 긁어.
떨어지니까.
줍줍.